참 예수님, 오늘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정체성과 그에 따른 사명에 대한 통찰을 이끌어주는 주님 세례 축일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세례를 받으시며 하느님 계획에 기쁨으로 동참하십니다. 오늘 복음에 따르면 이때 하늘이 열리고 그 위에 성령이 임하시고 말씀이 들려지는 세 가지 사건이 일어납니다. 공생활 출발점에 일어난 사건이기에 상당히 상징적인 의미들이 담겨 있습니다. 첫 번째로 하늘이 열린다는 것은 역사 속에 하느님의 개입이 시작됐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인의 삶은 세상의 생존만을 위해 사는 개인의 인생을 넘어 하늘의 뜻을 받들어 사는 인생을 말합니다. 우리들의 삶에도 하늘이 열리어 땅의 문제가 새롭게 해석되어지는 그런 삶이 시작되어야 합니다. 만약 우리가 오랜 시간 신앙생활을 하였더라도 아직도 하늘의 것을 주시하지 못하고 아직도 땅의 것들만이 전부로 보이기 시작한다면 우리는 허무한 인생을 살다가 가는 것입니다. 허무한 인생이 아닌 사명을 받들어 사는 여러분들이 되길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 다음으로는 성령의 임하심을 전하고 있습니다. 교우 여러분, 하느님께서는 사명만 주지 않으시고 새로운 삶을 살게 하는 능력까지도 부여하십니다. 우리 인간에게 나름의 계획과 능력이 있다 하더라도 분명히 한계가 있기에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능력까지 주십니다. 이 시대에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 있다면 사람에게 혹은 자신에게 기대는 불안정한 인생이 아닌 하느님의 이끄심으로 감당하는 법을 깨달아가는 것입니다. 참된 완성은 하느님으로부터 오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늘에서 이러한 말씀이 선포됩니다. 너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다. 하느님께서는 아들의 존재를 확인시켜 줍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많은 것을 필요로 하지만 정작 필요한 것이 있다면 건강한 자아 정체성입니다. 정체성이란 존재의 이유입니다. 이 정체성이 흔들리기 시작하면 삶 전체가 요동치기 시작하며 인생의 위치 선정이 잘 되지 않습니다. 마귀가 하는 일은 정체성을 흔들어 놓는 것입니다. 사제라도 정체성이 흔들리기 시작하면 잡음의 귀가 열리고 작은 파도에 쉽게 무기력해집니다. 참된 정체성은 하느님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하늘로부터 부여받은 정체성, 곧 그대로의 나를 사랑해 주시는 하느님의 자녀됨을 분명히 기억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교우 여러분, 오늘은 주님 세례 축일입니다. 우리 삶이 근본적으로 힘든 이유는 내가 살아야 할 삶을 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느님 자녀로서의 삶, 그때 우리는 영혼의 깊은 만족을 느끼며 살게 됩니다. 돈을 좀 적게 벌어도 고생을 좀 하더라도 우리는 용기 내어 영혼이 만족할 수 있는 곳으로 갈 수 있어야 합니다. 한 주간 세상의 생존만을 위해 살아가는 인생이 아닌 하늘의 뜻을 받들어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